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상대방이 우리 편 내 돌을 끊었을 때 내 돌이 도저히 살릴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 돌을 살릴 수 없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 돌을 사석으로 활용하는 그런 행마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협공을 했을 때 붙이는 수가 정석의 일종으로 가능합니다. 자, 젖히고 뻗고, 이때 이제 이렇게 호구를 치면은 이제 가장 이제 무난한 정석이 되는데, 이때 이제 백도 이렇게 양걸침에서 적극적으로 뭔가 길을 압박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여기를 뭐 이렇게 연결을 하지 않고 만약에 이렇게 뒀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당연히 끊게 되는데요. 자, 이렇게 끊어버리면, 이렇게 끊으면 <clears throat> 당연히 지금 이 한 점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잡혔죠. 자, 살 수 없을 때, 이때 이제 어떻게 모양을, 형태를 정비하는 것이 좋은지 이걸 한번 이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잡힌 돌은 아낌없이 단수를 활용을 해서 사석으로 뭔가 이용을 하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단수를 칩니다. 단수 치고, 자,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가 중요한데요. 여기를 이렇게 막으면은 좋은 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잡고 난 다음에 여기 끊기는 약점 때문에 후수로 보강을 해야 하거든요. 후수로 보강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별로 좋은 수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두는 게 좋은 수냐면 바로 꽉 연결하는 것이 올바른 행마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연결해도 선수가 됩니다. 손을 뺄 수가 없어요. 손을 뺐다가는 여기를 막는 순간 두 점이 잡혀버립니다. 살아갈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있는 순간 백은 잡아야 됩니다. 잡으면 여기서 이제 흑은 이렇게 막을 수 있지만 보통 손 빼고 다른 큰 곳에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선수를 잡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장면에서 단수 치고 막지를 말고 이어라. 끊겨서 살릴 수 없는 돌은 단수 치고 이어라. 이렇게 이으면은 상대방은 뭐 어쩔 수 없이, 물론 여기를 이렇게 선수를 하고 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역시 선수는 흑에게 돌아간다 이거죠. 아무튼 끊겼을 때 살릴 수 없는 돌은 이렇게 단수 치고 나갈 때 잇는 것이 좋은 활용법이다. 단수 치고 잇기, 요 활용법, 이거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끊겼을 때 보통은 단수 치는 게 나쁜 수이지만 살릴 수 없는 돌을 사석으로 활용할 때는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다. 단수 치는 수가 좋은 수다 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